반갑습니다. 지난 시간 HMS 드레드노트급의 관련된 군함 이야기를 했고요. 오늘은 일본 해군의 공고급 전함, 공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기공은 1911년 1월 17일 날 시작됐고요. 진수가 1912년 5월 18일 날 진수를 했습니다. 대략 한 1년 4개월 정도 걸렸죠. 취역은 1913년 8월 16일 날 취역을 했고, 이제 마지막 침몰은 1943년 11월 달에 침몰을 하게 됐네요. 이 전함은 배수량 톤수가 36,600톤이고요. 길이는 222m, 너비는 31m, 최고 속도는 30노트였습니다. 상당히 빠르죠. 중후장은 356mm 이연장포 4기를 달고 있었습니다. 구 일본 해군의 순양 전함으로 공고급 일본함이죠. 이름의 유래는 나라현과 오사카부 사이에 있는 그런 산인 공고산에서 이제 따왔다고 합니다. 세계 최초의 현대적 전함 드레드노트의 등장 이후 벌어진 그런 전함 경쟁에서 그런 서구 열강과의 그 차이를 이제 인식한 일본 해군은 이제 기존의 이제 장갑 순양함을 이제 건조 계획을 이제 확대를 시켜요. 그래서 해외에서 도입한 최후의 이제 주력함이 이제 바로 이제 공고급이죠. 공고함이고, 영국에서 이제 일단 이루어졌고요. 자매함들은 일본 조선소에서 이제 건조한 데 비해서 초도함인 공고는 건조도 영국 어디더라? 비커스사에서 이제 이루어지게 됩니다. 건조 당시는 이제 순양 전함이었는데 일본 해군 이제 순양 전함이라는 그런 함종을 이제 폐지를 해요. 그런 과정에서 이제 장갑이 이제 강화되고 관측기기 및 탐조 등 그런 것들을 이제 마스트에다 지지를 삼아서 이제 파고다형 형태로 이제 함교로 이제 개조가 되겠죠. 그러면서 이제 새롭게 전함으로 탈바꿈하게 됩니다. 간기 그런 기간 동안에 1차 개장 이후에도 2차, 3차 이제 그런 개장을 통해서 그 성능이 이제 계속 이제 향상되었지만, 공고가 취역한 지 한 20년을 지나서 30년이 다 되어갈 때 공고는 이제 결국 구식 전함 취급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이는 오히려 공고가 활약할 기회를 더 만들어주게 됐어요. 그 당시 일본 해군은 함대 결전 사상이라는데 그게 미쳐 있었어요. 요약하자면은 전함은 매우 중요한 전력이나 함부로 다룰 수 없었기 때문에 결전용으로만 쓰인다는 거죠. 결전용. 그래서 이제 공고는 결전의 주요 전력으로 쓰기에는 좀 후달려서 야마토 등과 달리 여기저기 다니면서 활약하는 일이 좀 많았다고 합니다. 덕분에 야마토급이 트럭섬에서 이제 선상 호텔로 쓰이는 동안에 공고는 핸더슨 비행장을 그런 데 포격을 해서 못 쓰게 만드는 듯 그런 활약을 하게 되죠.
그 이후에 이제 전황이 급격하게 이제 돌아가자 이제 다른 전함들과 함께 그 레이테전 등에 이제 참가를 하게 되고요. 이제 본국으로 이제 후퇴하던 도중에 1943년 11월 21일 날 새벽 3시 정도 미 해군 잠수함 SS-315 시라이온의 공격을 받아서 어뢰 두 발 받고 5시 30분에 이제 침몰하게 됩니다. 이제 본래 이제 새벽 3시에 이제 어뢰를 맞자마자 이제 심각한 그런 침수가 이제 발생하겠죠. 그래도 일단 전함이니까 아직 여유가 있는 상태였고 일단 속도를 늦추고 이제 응급 수리를 이제 하게 됩니다. 이제 그러면서 살아남을 수도 있었어요. 그러나 이제 잠수함을 일단 떨쳐내고 나서 이제 보수하는 편이 낫겠다는 이유로 이제 오히려 속도를 막 올립니다. 그 결과 이제 노화된 그런 함체나 격벽의 손상이 점점 심해져서 이제 침수가 이제 급격히 이제 늘어나겠죠. 결국 2시간 뒤에는 이제 기관 정지와 함께 배가 심하게 이제 기울어집니다. 이때 이제 수리를 이제 위한 응급팀이 투입했지만은 일단 때는 너무 늦었어요. 피탄 2시간 30분 뒤에는 이제 새벽 한 5시 반 정도, 그때는 완복, 이제 완전히 전복되게 이제 되는 겁니다. 전복돼 버리죠. 이때 이제 포탑 준비탄 그런 저장대에서 이제 포탄이 막 굴러 떨어져요. 떨어지면서 막 격발되겠죠. 이제 유폭을 일으키고 좀 그런 현상들이 발생하다 보니까 승무원 이제 1,300명이 이제 사망하게 됩니다. 생존자는 이제 호위 함대였던 제17 구축대 구축함들에게 의해서 이제 구조되게 됩니다.